안녕하세요. 교집합 아이코 육 탄 수포자를 넘어 SKY로 가는 수학학습 전략 강연을 맡은 수학교육 전문가 주단입니다. 오늘은 강연 참석자 전원에게 드리는 무료 제공 자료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보시면 수포자 없는 초중등 수학학습 전략이라는 제목을 가진 책자입니다. 이 책은 총 네 개의 파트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자녀분들의 수학교육에 유용한 자료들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파트는 자녀분들 연령대별로 수학교육과정 적용 시기에 대한 소개와 함께 그때마다 어머님께서 챙겨주셔야 하는 부분들이 단원별로 수록되어 있고요. 두 번째는 이천십오 개정교육과정에 따른 초중고 전체 과정의 연관 단원맵이 들어있습니다. 이 맵을 보시면서 자녀분들이 유독 약한 단원이 있다면 그 뿌리는 언제부터 시작되는지 살펴보시면서 계통학습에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세 번째 파트는 이 책자의 하이라이트인데요. 초중 전과정 단원 영역별 추천 도서 리스트가 백오십여 권 이상 실려 있습니다. 이 리스트는 어떻게 활용하시면 좋은지 강의 내용에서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릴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아이 수학학습 진단 검사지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우리 아이의 수학학습 심리, 성향, 학습 방법을 점검해 보시고 어떤 학습 방법에 적합한 아이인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는 그런 계기가 되셨으면 합니다. 강의에 오시면 이 책자와 함께 어머님들이 평소 궁금해하셨던 수학 선행, 그리고 수학학원 고르는 법 등 다양한 내용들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유익한 강의와 활용도 높은 선물이 함께하는 이번 아이코 육 탄 강의 절대 놓치지 마세요. 저는 강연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